귀한 찬양에 감사를 드립니다. 할렐루야. 주일 일부 가운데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어, 시월 이십일 새생명 축제가 이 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여러분들은 전도를 하고 싶으신 분들이 있으신지요? 특별히 전도하고 싶으신 분들이 있다면 이번 새생명 축제를 통해서 교회에 나와 복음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인하여 구원받는 은혜가 있기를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고요. 대상자가 없다면 어, 주위에 복음을 들어야 하는 사람을 살펴보시고 또 기도하시고 기회가 되었을 때 복음을 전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바울에 대한 본문인데요. 담대하게 거침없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은 사도행전 마지막 장에 해당되는 본문입니다. 바울 전도의 마지막 장면이라고 할 수도 있고 바울의 마지막의 모습이 담겨져 있는 본문이기도 합니다. 바울이 어떠한 상황에 처해 있는지 볼 수 있음과 동시에 성경에서는 바울을 마지막을 어떻게 보여주고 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다사다난했던 바울의 전도 여행이 마무리가 되면서 성경은 바울을 어떻게 묘사하고 있을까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바울의 모습을 사모하시고 또 결단하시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하여 전 삶을 살았던 바울은 마지막의 순간에서도 하나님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바울의 모습이, 바울의 신분이 어떠한 모습이었냐면 로마의 죄수의 신분으로 넘겨지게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가택연금으로 인해서 움직이지 못하는 상황 가운데 있었습니다. 세상의 눈으로 볼 때에는 너무나도 비참한 모습, 복음을 전하던 사람의 결국이 너무나 초라해 보이는 모습으로 보이기도 합니다. 핍박과 환난을 견디면서 때로는 돌에 맞기도 하고 감옥에 갇히기도 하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복음을 전했던 사도 바울의 마지막은 죄수의 모습이었고 활동이 제한되는 가택연금의 상황에 놓여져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신약 성경을 수많이, 수많이 쓰기도 하고 서신서를 작성할 만큼 하나님께 쓰임받았던 바울이었지만 그의 모습은 초라하게 짝이 없는 모습입니다. 그렇게 열심을 다해 복음을 전했던 바울의 모습이 얼마나 안타깝게 보입니까?
그러나 바울은 거기서 머물러 있지 않았습니다. 몸은 갇혀져 있는 모습이었지만 누구보다 자유로운 사람이었습니다. 삼십일 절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아멘. 바울은 활동이 제한되어 있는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에 관하여서 담대하게 거침없이 전하면서 살았습니다. 이것이 성경이 묘사, 묘사하는 바울의 마지막 모습이었다라는 것이죠. 누가 이러한 바울의 모습을 보며 죄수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누가 이러한 바울의 모습을 보며 초라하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바울은 세상의 눈으로 볼 때에는 비참한 모습을 가지고 있고 활동이 제한되는 죄수의 신분을 가지고 있지만 하나님 나라의 관점으로 볼 때는 누구보다 자유로우며 누구보다 거룩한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누가 더 복된 사람이겠습니까? 이 땅에서 부족, 부족함 없이 모난 것 없이 예수를 모른 채 살아가는 사람과 바울과 같이 어렵고 힘든 상황 가운데에서 복음을 전하며 살아갔던 그 사람 중에서 하나님 보시기에 누가 더 복된 사람이겠냐라는 것입니다. 당연히 후자에 해당되겠지요. 간절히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예수로 충만하셔서 하늘 소망을 품고 내가 가진 복음을 전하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제가 이번 여름 휴가 때 캄보디아를 다녀왔습니다. 어, 시골 마을에 아는 선교사님이 계셔서 그 선교사님이 계시는 곳에 여행 삼아 다녀왔습니다. 어, 마른 휴가였지만 제 나름 짧은 전도 여행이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다녀왔습니다. 정말 무더웠고 더웠습니다. 선풍기가 하나 없는 그 시골 마을 가운데에서 여러 명의 현지인들과 자고 먹으면서 지냈습니다. 수도 프놈펜에서 네 시간 정도 떨어져 있는 시골 마을이었는데 일주일 동안 오두막에 살면서 많은 것을 느꼈습니다. 아, 가장 많이 느낀 것은 내가 그동안 가졌던 신앙의 이 고백들이 진짜, 진짜였을까라는 고민이었습니다. 이들과 같은 삶을 살면서도 내가 동일한 고백을 할 수 있을까 정말 많은 회의와 고민에 빠졌었습니다. 그들의 삶을 보면 얼마나 제가 많은 것을 누리며 살았는지를 알 수 있었고 내가 얼마나 많은 것을 소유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불평하며 살았는지를 보게 되었습니다. 솔직한 마음으로는 그들의 삶이 불쌍했습니다. 한날은 어떤 그 교회를 다니는 한 친구가 선교사님에게 도움을 요청해서 밤에 그 친구의 집을 갔습니다. 빛이 하나도 없는 어둠 가운데 살아가는 그들의 삶을 보면서 작은 나무로 만든 오두막에서 바글바글 살아가는 그들의 삶의 모습을 보면서 그들이 불쌍했습니다.
긍휼의 마음보다는 어떻게 같은 시대에 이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 어, 생각했습니다. 어, 그러, 그렇게 선교, 아, 여행에서 돌아오고 난 이후에 이러한 이야기들을 신앙의 선배들과 나누다 보니 한 선배님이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들이 불쌍한 것은 그들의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그들 가운데 복음이 없기 때문이다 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그렇게 살아가는 그들의 삶은 그들의 일상이었으며 그들의 삶이었기 때문입니다. 이전부터 이어져 오던 그들의 삶의 모습이었기 때문에 그들은 어떠한 불편함도 없이 살아갔기에 그 말이 무슨 말인지 확 와닿았습니다. 내가 그들을 불쌍히 보는 것은 건강한 마음이 아니구나. 그들에게 가져야 하는 마음은 그들의 삶의 환경이 아니라 복음이 없어서 그들을 긍휼의 마음으로 바라보아야 하는구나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러한 시선으로 바라보니 이 땅을 살아가는, 함께 살아가는 우리의 주위에 있는 모습 가운데 있는 사람들 가운데서도 긍휼의 마음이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많은 것을 누리며 살아가지만 복음이 없이 살아가는 그들의 삶을 보며 긍휼의 마음을 가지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바울은 비록 어려운 상황 속에 있었지만 참 자유를 누리며 살았습니다. 우리의 주위에 눈을 들어 바라보면 많은 것을 누리며 살아가지만 예수를 알지 못한 채 살아가는 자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들을 보면서 바울과 같이 복음을 전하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의 씨앗을 뿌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바울이 그렇게 담대하게 거침없이 복음을 전하며 살아갔는데 그 상황 가운데서 얼마나 많은 복음을 전했는가 먼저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 이십삼 절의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삼 절입니다. 시작. 그들이 날짜를 정하고 그가 유숙하는 집에 많이 오니 바울이 아침부터 저녁까지 강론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증언하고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말을 가지고 예수에 대하여 권하더라. 여기서 말하는 그들은 로마인들을 의미합니다. 바울이 로마의 죄수의 신분으로 끌려갔을 때 바울의 사상이 무엇인가 궁금하여서 바울에게 찾아왔던 로마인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이 날짜를 정하여 바울을 찾아갔는데 얼마나 많이 왔는가. 바울이 아침부터 저녁까지 하나님의 나라와 복음을 증언하였음에도 계속해서 복음을 전해, 전해야 하는 상황이 될 만큼 많은 사람들이 찾아왔다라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바울이 하루만 그렇게 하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삼십 절의 말씀을 보시면 바울이 이태를 자기 셋집에 머물면서 오는 사람을 다 영접했다라고 기록합니다. 여기서 이태는 어느 정도의 시간일까요? 이 년이라는 시간이지요. 이 년 동안 아침부터 저녁까지 자신에게 오는 사람을 거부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며 살아갔습니다.
예수를 만난 이후에 자신의 전 삶이 변화되었기에 자신의 삶을 바쳐 복음을 전했던 사람이 바울이었다라는 것이죠. 자신에게 오는 모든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했다라는 것입니다. 즉, 만나는 사람들마다 복음을 전했다라는 것이죠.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살아갔던 사람이라고 말해도 무방할 정도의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명령이며 그리스도인들의 숙제와 사명이기 때문에 바울은 이러한 삶을 살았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바울과 같이는 바울과 같이 만나는 사람마다 복음을 전하며 살아갈 수는 없겠지만 삶을 살아갈 때 나를 마주치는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만나게 하셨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혹여나 복음이 필요하여서 하나님이 나를 만나게 하시지 않으셨을까 고민하시면서 기회를 발견하시고 바울과 같이 복음을 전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가족들과 매일 만나는 직장 동료와 가끔씩 만나는 지인들을 넘어서 순간순간 만나는 사람들이 단순히 우연히 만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어 주신 복음의 대상자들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누군가는 그 복음이 필요해서 나를 만났다라는 생각을 가지시고 복음을 전할 준비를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 바울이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전할 수 있었던 것은 모든 사람이 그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이유가 되었다라는 것이죠. 바울은 그저 복음의 씨앗을 뿌릴 뿐 열매를 거두는 그 역할을 하나님께 맡겨드렸다라는 것입니다. 이십사 절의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이십사 절을 보시면 그 말을 믿는 사람도 있고 믿지 아니하는 사람도 있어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당시에 바울이 여러 기적을 행하고 표적을 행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이 하나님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들어도 듣지 못하고 믿지 못하는 자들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물며 우리의 이 시대에 살아가는 자들 가운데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는 자들이 얼마나 많이 있겠습니까? 이러한 모습을 보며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구약의 이사야 선지자 말이 옳구나. 너희가 마음이 우둔하여져서 듣, 귀로 듣고 눈을 보아, 눈으로 보아도 듣지 못하고 보지 못하는구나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때로는 복음을 전하는 자들에게 얼마나 큰 위로가 되는지 모릅니다. 나의 어떠함으로 전도를 했다고 교만할 필요도 없으며 나의 연약함으로 전도를 하지 못했다고 좌절할 이유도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저 충실하게 복음을 전하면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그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그가 복음을 선물로 받아들이기를 우리는 기도해야 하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그를 구원하시기, 구원해 달라고 기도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가 그 복음을 받아들이는지 받아들이지 않는지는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라는 것, 우리가 이것을 믿음으로 담대하게 복음을 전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바울이 그렇게 담대하게 거침없이 복음을 전했던 것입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만나는 자들 가운데 복음이, 복음을 들을 자들도 있고 듣지 못할 자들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 하는 것인데, 우리가 누구와 복음을 들을지 모르기에 담대하게 거침없이 복음을 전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바울은 어떻게 자신에게 오는 그 모든 사람들에게, 만나는 사람들에게 믿든지 안 믿든지 굴하지 아니하고 복음을 전할 수 있었던 것일까요? 그것은 바울의 그 마음 가운데 어떠한 마음과 어떠한 기도 제목이 있었는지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그에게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복음을 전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삼십일 절의 말씀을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아멘. 바울이 하나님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관한 모든 것을 전했다라고 말하고 있는데, 여기서 담대하게라는 이 단어의 원어의 뜻을 보면 숨김없이 내어놓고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숨김없이 내어놓고 자신이 가지고 있는 그 믿음을, 복음을 담대하게 전할 수 있었던 것은 그만큼 확신이 있었던 것이고 자신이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서 자신이 전하는 모든 것에 대한 그 복음에 대하여서 확신이 있었기에 부끄럼 없이 복음을 전할 수 있었다라는 것이죠. 바울이 복음에 대하여 확신을 가질 수 있었던 것은 이전에 다메섹 도상에서 실제로 예수를 경험하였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삶에 실제적으로 개입하시는 하나님에 관한 확실한 경험이 있었기에 자신을 죄인 중의 괴수라고 고백함에도 불구하고 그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였기에 확신을 가지고 복음을 전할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어떻게 확신을 가질 수 있겠습니까? 아무런 감흥이 없이 무미건조하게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매 순간 예수를 실제로 경험하며 매 순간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 준비하는 자가 되기 위하여서는 예수를 내 삶으로 느끼고 경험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전히 부족하고 연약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이지만, 날마다 똑같은 죄로 넘어지는 우리이지만, 그럼에도 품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할 때에 우리는 확신을 가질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그 복음을 실제로 경험할 때에 우리는 확신을 가지고 복음을 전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허상이 아니라 나의 삶에 실제적으로 관여하시고 개입하시는 하나님, 나의 삶에 멀게 느껴지는 하나님이 아니라 나의 하나님을 경험할 때에 확신을 가지고 담대하게 복음을 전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더욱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대하고 나의 삶에 필요한 분임을 인정하여 드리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할 때에, 하나님을 더욱더 간절히 구할 때에 그렇게 복음을 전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해야 하는 것이 있다면 복음을 전해야 하는 그 마음을 가지는 것도 너무나도 중요하지만 우리의 삶 가운데에 예수 그리스도를 실제적으로 느끼기를 간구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내 삶에 예수가 느껴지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더 간절히 기도해야 하는 것이고 갈급, 갈급함을 가지고 기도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사슴이 시냇물을 찾아 찾아 헤매이듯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느낄 수 있도록 간절히 기도하고 간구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전능하신 그 하나님이 내 삶에 살아계심을 실제적으로 경험하고 느낄 수 있도록 우리는 기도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을 경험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경험할 때에 우리는 바울과 같이 담대하게 확신을 가지고 복음을 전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간절히 바라기는 전도를 해야 한다는 부담감을 가지기 이전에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시고 내 삶에 예수 그리스도가 경험되어지도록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가 나와 무슨 상관이 있는지를 날마다 묵상하고 또 묵상함으로 예수가 나의 삶에 경험되어지기를 간구하시는, 그리하여서 그 확신이 들 때에 그 복음을 담대하게 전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가지고 실제적인 경험을 가지고 하나님을 담대하게 전했던 바울은 거침없이 복음을 전하였습니다. 이 담대하게 거침없이라는 말에서 이 거침없이는 어떠한 의미가 있냐면 방해가 없도록 복음을 전했다라는 것입니다. 상황적으로 모든 환경이 열렸다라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그 환경을 조성하여 주셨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믿음을 가지고 살아간다 할지라도 환경이 되고 조, 환경이 되고 상황이 되어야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해야 하는 것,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나의 삶의 환경과 상황이 복음을 전할 수 있는 환경이 되도록 하나님께 도우심을 간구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복음을 전하기 편한 상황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바울도 가택연금되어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여기서 말하는 방해 없이라는 것은 영적인 방해가 없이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우리가 복음을 전하려고 할 때에 수많은 영적인 전쟁들이 일어날 것인데 우리가 수많은 그 영적 전쟁 가운데 방해 없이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바울도 자기가 움직일 수 없는 상황이 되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사람들을 보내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가 듣든지 아니 듣든지 간절하게 마음을 가지고 복음을 전했는데 이것이 하나님의 방식, 방식이라는 것이죠. 내가 복음을 전할 상황이 안 된다면 하나님이 그 상황을 만들어 주실 뿐 아니라 수많은 영적 전쟁 가운데서 승리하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방해 없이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상황이 되게 하셨을 때에 우리는 거침없이 복음을 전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 상대방이 그 복음을 받든지 받지 않든지 믿음을 갖든지 갖지 않든지 그것은 하나님의 손에 올려드리고 우리가 확신을 가지고 복음을 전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어떠한 분들은 전해도 듣지 않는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전하지 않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오히려 반대이죠. 전해도 듣지 않기에 우리가 계속해서 복음을 전해야 하는 것이고 누가 믿을지 모르기에 끊임없이 복음을 전해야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바울, 바울이 담대하게 거침없이 복음을 전할 수 있었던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확신이 있었고 실제적인 경험도 있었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한, 아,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한 것도 있지만 그가 이 년 동안 아침부터 저녁까지 끊임없이 그렇게 예수에 관하여 전할 수 있었던 것은 예수로 충만하였기 때문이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많이 부르는 찬양처럼 예수로 우리가 충만한 삶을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상황 가운데 있든지 어떤 환경 가운데 있든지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하기를 간구해야 하는 것이죠. 예수로 충만하기 위하여서는 우리 마음 가운데 또한 말씀이 충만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날마다 가까이 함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날마다 묵상함으로 나를 위하여 나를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봄으로 확신을 가지고 충만함으로 살아갈 때 우리 만나는 그 모든 사람이 전도 대상자로 여겨지게 될 것이다라는 것입니다. 복음이 없이 살아가는 그들을 보면서 언제 복음을 전하지 준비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복음을 전할 기회를 주셨을 때에 어떠한 방해도 없이 복음을 담대하게 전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눈을 들어보면 복음 없이 살아가는 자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많은 것을 누리고 있지만, 많은 것을 가지고 있지만 복음 없이 죽음을 향하여 달려가는 사랑하는 우리 지인들 가운데 복음을 이미, 경, 이미 먼저 경험한 우리가 그, 그 복음을 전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살아가는 우리가 그 천국 소망을 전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 아까 집사님께서 기도하셨지만 예수를 믿음으로 얻게 되는 그 기쁨을 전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찬양의 특송으로 보았던 들었던 것처럼 하나님 하늘의, 하늘의 문을 열어주시옵소서 기도하며 복음을 전할 준비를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새생명 축제이기에 우리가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 달려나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전 삶이 바울과 같이 복음 전도자의, 복음 전도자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게 우리가 예수로 충만하여 달려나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들어 사용하여 주신다라는 것이죠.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바울은 마지막까지 하나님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며 살았습니다. 세상이 보기에는 비참한 모습이었고 초라한 모습이었지만 그럼에도 가장 풍성한 삶을 살았던 사람이 바울이었습니다. 자신에게 오는 모든 사람, 만나는 사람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며 그 사람들이 믿든지 안 믿든지 하나님을 의지하며 이 년 동안 복음을 전하였습니다. 담대하게 거침없이 전했습니다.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은 살아계신 하나님에 대한 실제적인 경험과 복음에 대한 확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신뢰와 하나님의 도우심을 날마다 간구하였기에 어떠한 상황 가운데 있던지 복음을 전할 수 있었던 것이죠. 간절히 바라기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삶에 실제적으로 경험하기를 간구하시고 또 그 확신을 가지고 예수로 충만함으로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 전하기를 준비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하여서 만나게 하시는 모든 자들에게 전하지 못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만나게 하시는 그 한 사람에게, 한 영혼에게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과 하늘 소망의 그 기쁨을 나누시고 베푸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 시간 기도하는 시간 잠깐 가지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하나님, 새생명 축제가 다가왔습니다. 우리가 전도하기에 주춤하였던 때를 뒤로하고 새생명 축제라는 이 교회의 하나의 행사를 통하여서 하나님 담대하게 거침없이 전하게 하시고 더 나아가서는 예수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충만함을 가지고 하나님을 향한 소망을 가지고 나를 만나는 자들 가운데 복음이 필요한 자들을 보게 하시고 그들 향하여 복음을 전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결단하시며 이 시간 기도하며 나아가시겠습니다. 하나님.